오늘 대구통 초대석은 음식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음식이 처음 소개된 때가 천구백육십삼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한, 한 그릇 가격이 이십오 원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상상도 못할 가격인데요. 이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하며 서민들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한 자장면. 누구나 빛바랜 추억 하나쯤은 담고 있을 이 음식에 요즘 이웃의 사랑까지 듬뿍 얹어서 전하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구통 초대석에 한번 모셔봤거든요. 사랑의 짜장차 봉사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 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한 분씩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 사랑의짜장차 대표를 맡고 있는 오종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 사랑의짜장차 경북 대구 총괄 운영팀장 김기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예술단장으로서 엠씨 가수 신윤아입니다.
네. 어, 먼저 이 사랑의 짜장차는 저희 시민특파원 분들이 또 소식을 전해주셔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도 있는데요. 이 처음으로 사랑의 짜장차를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사랑의 짜장차는요, 에스엔에스로 만난 우리 에스엔에스 인연들끼리 저희만의 봉사를 하고 싶어서 사랑의 짜장차 만들게 됐고요.
네.
또 전국적으로 저희 회원들이 있다 보니까 각 지역을 순회하면서 현재 어, 한 달에 스무 번 정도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 다른 음식들도 많은데 왜 하필 짜장면을 메뉴로 선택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저희 어릴 때 잘 듣, 듣던 노래가요, 지오디의 어머니는 짜장면 싫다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저도 어릴 때 정말 짜장면을 좋아했는데요.
네.
저희 어머니는 짜장면을 안 드시더라고요. 근데 커서 봤더니만, 어, 어머니도 짜장면을 좋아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와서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게 짜장면이라는 음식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다, 소박하지만 이 음식으로 사랑을 나누고 싶어서 이 사랑의 짜장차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런 사연이 있었네요. 그런데 이 주체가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인데요. 이 처음 들으시거나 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에스엔에스 말 그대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는, 어, 우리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카카오스토리, 밴드, 뭐 유튜브 이런 데서 다양한 사람들이 우리가 소식 만나볼 수가 있는데, 그분들끼리 인연이 돼서 어떤 저희가 좋은 일을 하고자 이런 봉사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에스엔에스 연합회는 말 그대로 이제 저희가 회원들이 전국에 있다 보니까 그분들과 함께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어, 사랑의 짜장차로 전국으로 다니고 있고요.
네. 음. 아, 그러면은 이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는 전국적으로 조직이 된 건가요?
네, 어떤 조직이라기보다는요, 우리가 동아리처럼 이렇게 평범하면서도 또 자연스럽게 봉사활동을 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또 새로운 사람들이 그 소식을 보고서 또 봉사활동에 동참할 수 있고 이런 장점들을 저희가, 어, 더 키워나가기 위해서 봉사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 수호천사 분들이 천사 명이 될 때까지라고 하셨는데, 그럼 현재는 몇 분의 회원들이 계시나요?
어, 저희를 응원해주고 함께해 주시는 저희 회원들 한 전국적으로 한 이천여 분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수호천사라는 건 말 그대로 저희 사랑의 짜장차는요, 어떤 시나 나라에서 정부의 지원을 받는 게 아니라 회원들 한 분 한 분이 오천 원, 천 원, 만 원씩 회비를 내주셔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아직까지 저희가 전국을 돌기에는, 어, 어떤 금전적인 재정이 좀 열악하니까 수호천사 천네 분만 모신다면 그분들이 한 달에 만 원씩만 내준다면은 천만 원의 활동비로 저희가 전국을 한 달에 스무 번 이상을 더 자연스럽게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천네 분을 모시는데 현재로서는 육백 분 정도가 현재 탑승하고 계십니다.
음, 아, 네. 어, 네, 어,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이 김규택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대구 지부를 또 담당을 하고 계시는데요. 대구에서는 이 사랑의 짜장차 봉사활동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나요?
예, 이천십사 년도 이월 이십일 날 구정을 쉬고 안심공원에서 첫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네. 어, 어, 그러면은 이 사랑의 짜장차는 한 달에 한 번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
어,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또 사랑의 짜장차 그 내부가 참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네.
네, 앞에서 뭐, 네, 이 곧 삼 호차도 이 대구에서 생길 예정이라고 들었는데요. 일종의 푸드트럭 같은 거잖아요. 네, 그에 맞게 음식을 조리하기에도 편리하게 잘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저희 사랑의 짜장차 이 호차는 이 점 오 톤으로서의 참 시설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시설은 차에서 모든 반죽을 다 이루어지고, 예.
음. 네.
그리고 면 뽑는 것까지 싱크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예.
우와. 네.
그 옆에서 하고, 심지어는, 음, 밥 스팀, 스팀까지 가지고 있고, 냉장고도 가지고 있고, 국밥을 한 천이백 그릇 이상 소요할 수 있고, 짜장면도 천이백 명 이상을 소용할 수가 있어갖고 너무나 간편하고, 예.
네. 우와. 네. 음. 네.
그리고 테레비까지 음향, 음향 간단한 음향기기까지 다 돼 있, 있고, 예.
어. 네.
그리고 뒤에, 아, 차에 천장하고 옆 뒤에 벽면에 광명 동굴 라스코전 그 사진 그림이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가 지금 전국적으로 이 점 오 톤 차가 운행을 하는데 각 전국에 갈 때마다 그 차량 그 내부를 보디, 보고 어르신들하고 전부 다 너무너무 감탄하고 놀라움을 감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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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이 말로만 들어도 정말 굉장한 차이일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하루에 봉사활동을 나가시면 한 몇 인분의 짜장면을 만드시는지 궁금하네요.
보통 오백 인분에서 천이백 인분까지 짜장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와, 굉장하십니다.
네.
이 면까지 다 직접 뽑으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또 일반 짜장면이랑 다르게 이 녹차가루를 섞어서 만든 면이라서 또 특별하다고 하던데 이 한두 분이 드실 양이 아니라서 만드실 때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크게 힘든 점은 없고요.
네.
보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 계절에마다 그런 메뉴가 혹시 달라지기도 하나요?
계절마다 창설되고부터, 이게 오픈되고부터는 계속 짜장면만 주로 했고, 했었습니다.
네.
그러나 작년에 광명에서 구정 때
어, 네.
떡, 떡국을 뽑아낸 적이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래 지금은 이 점 오 톤차가 탄, 이 호차가 탄생이 돼가지고 이제는 짜장면이든지 국밥이든지 차에서 한 이천오백 그릇 이상을 소화를 해낼 수 있어갖고 너무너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실만 하네요.
네.
<laughs> 네, 이 대구에서는 사랑의 짜장차를 이 년 정도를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그동안 힘든 일도 많으셨겠지만 또 뭐 보람되고 기쁜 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조금 듣고 싶습니다.
네. 참 이 봉사라는 거는 참 힘들고 어려운데요.
네. 네.
이래 어르신들 소외되고 어르신들을 찾아가면서 참 말 한마디에 감동을 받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멋지십니다.
네.
이 대구에서는 또 다른 지역이랑 다르게 이 사랑의 짜장차 행사 때 무대 공연들도 준비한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그건 또 기획을 하게 되셨나요?
아, 그건 제가 이제 사랑의 짜장차 대구 경북 어, 예술단장을 맡으면서 어, 처음부터는 다른 팀이 하고 계셨었어요.
네. 네.
어, 그런데 어, 약간 이제 가수를 섭외하면 영리의 목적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은 관계로 어, 저도 길거리에서 거리봉사를 오래 했어요.
아, 음. 아,
그러다 보니까 봉사는 봉사답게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예, 이제 손을 내미니까 뭐 민요팀, 가수팀, 그리고 무용팀, 파워댄스팀 이렇게 한꺼번에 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네. 아, 음, 네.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어르신들이 짜장면을 하면서 어, 기다리는 시간이 무료하니까 어르신 이제, 이제 재능 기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동참을 해주셔요.
네. 음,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지금 제가 기획한 게 이제 한 여덟 번? 예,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 기획부터 섭외, 뭐 엠씨, 가수, 그야말로 일 인 다역을 하고 계신 걸로 들었는데요.
네.
힘드시진 않으신가요?
아, 이제 한 봉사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날 일정이 잡히면 그때부터 다시 하루 이틀이 아니고 또 섭외가 들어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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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서 이제 섭외가 다 된 상태에서 큐시트를 짤 때는 진행표, 거기 이제, 이제 가수만 들어가도 안 되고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갈 이렇게 맞춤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
네. 네. 음. 네. 네네.
네.
음.
그리고 많이 동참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아.
네.
네, 그래도 이 아무래도 무료 공연이다 보면은 힘든 부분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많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이왕 티비에 나오셨으니까 오늘 단원 모집을 공개적으로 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네. 아, <laughs> 네, 저희, 어, 대구 경북팀에 저 밴드가 있어요.
아,
거기 지금 가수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셔도 일단 그냥 보고 계세요.
네. 음.
계시니까, 어, 제가 재능 기부를 합니다라고 문, 문구를 올릴 때, 아, 동참하겠다고 말씀만 해주시면 누구나 설 수 있는 무대니까, 아, 함께 한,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앞으로 사랑의 짜장차 그리고 한국 에스엔에스 연합회 활동 계획이 궁금한데요. 활동 계획 어떻게 되나요?
네, 음, 저희 한국 에스엔에스 사랑의 짜장차는요.
네.
저희가 처음에 일 호차를 만들 때는 전국에 있는 우리 에스엔에스 회원들이 만 원씩 만 원씩 내줘서 탄생을 시켰었거든요.
음.
근데 일 톤차가 너무 낙후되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열심히 또 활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광명시의 양기대 시장님이 많은 도움을 주셔갖고서 좋은 직이라는 단체에서 후원을 해주셔갖고 저희 사랑의 짜장차 이 호차 이 점 오 톤차를 만들 수가 있게 됐습니다.
네. 오. 아.
근데 저희가 바라는 건 뭐냐면요. 앞으로도 이 호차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삼 호차, 사 호차, 오 호차 쭉 만들어져서 각 지역에서 어, 삼 호차, 사 호차들 만들어서 저희 자체만으로 지방에서 행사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게 저희 바람이고요.
네. 음.
이 작은 나눔들이 더 전국을 퍼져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긍정적인 이런 봉사, 또 아름다운 미담을 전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옆에 다른 두 분도 활동 계획 전해주시죠.
네, 우리 팀장님.
네.
네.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요.
네.
저도 대표님 말씀 따라 삼 호차, 사 호차, 오 호차, 육 호차 전국으로 다니고 봉사 한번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는 재능 기부로서, 어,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을 하고, 어, 봉사는 봉사답게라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고요. 어, 영리의 목적이 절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런 자부심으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네, 앞으로도 이 짜장면 한 그릇에 이 사랑을 곱빼기로 담아서 또 우리 어려운 이웃, 이웃들에게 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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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